성과 공유 워크숍을 하는데 그 전에 저희가 이제 어, 전남에서 저희가 하고 있는 전라권 담당자들 모이셔가지고 사전에 한번 예, 사전 워크숍을 해보는 거고, 사전 워크숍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어, 그 기간 동안에 조금 수정을 좀 하셔서 최대한 맥락에 맞게끔 어, 이제 피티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다.
나무, 그 귤나무 이렇게 있어서 어, 원래 앞에 바다가 보이는데 바다를 이 나무들이 막아서 마을에 좋은 기운들이 안 빠져나가게 그 큰 나무들이 네 그루가 막고 있다고 해서 청년공원이라고.
지금 피티를 보니까 영상을 하나 만들 수 있으시겠어요? 그 지금 그 사진, 사진들 전부 다 사진으로 해가지고 앞단에 설명을 하지 말고 영상을 먼저 때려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사진을 가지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동영상 촬영해 놓은 건 없을 것 같으니까 사진을 모아가지고 예를 들면 제목, 청산도 원정대 일 탄, 뭐 읍리를 음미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의 영상을 먼저 설명을 하지 말고 영상을 먼저 딱 때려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사진으로. 부가, 부제를 하나 거셔서 창, 청산도 원정대 일 탄, 예를 들면 뭐 읍리를 음미하다. 그래서 이번에는 읍리를 중심으로 이렇게 돌았단 말이에요. 근데 청산도 쓰레기 못했잖아. 쓰레기 연구소.
네.
그건 내년에 하려고 한다. 이 탄. 예를 들면, 그러니까 사실은 이 사업을 통해 가지고 내가 받았는데 요 사업을 하고 마는 게 아니라 내년에는 이것을 이어나가겠다라는 의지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뭐 이 사업을 통해서 어떠한 성과를 이뤄냈다라는 부분들이 좀 나와야 되는데 그 결과 도출이 지금 솔직히 좀 안 보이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예를 들면 아이들의 모집 대상이 어떤 방식으로 실은 이런 어떤 활동에 의해서 아이들이 모집을 한 거잖아요. 그냥 전혀 내용이 없고 아이들이 몇 명이 참여했는지에 대한 근거도 없고 어디 학교 학생이 참여했는 것도 없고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실은 아이들이 모집하는 그 과정 속에서도 되게 많은 노력이 있었을 건데 그것도 또 다른 성과적인 부분들이 있을 건데 부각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리고 아이들이 이거를 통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났다든가 어떤 느낌에 뭐 했다든가 그 뭐 뭐 어디 기고를 했다든가 아니면 뭐 학교 내부 소식지에도 뭐 청사원정대 참여했는데 어땠다더라 이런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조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또 지역 주민들한테는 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여부를 조금 좀 찾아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실은 좀 이슈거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좀.
가족이 청산도를 위해서 뭔가를 하고 있는 그런 가족적인 건데, 사실은 그 이슈나 성과가 저도 초반부터 말씀드렸지만 사실 나오기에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요소들은 있어요. 대신에 뭐 이제 지금 전송 선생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내용들이 조금 자랑질이 될 수 있는 것들의 요소들은 사실은 이제 사업은 끝났으니까 <laughs> 사업은 끝났으니까
한 게 있는데 저희가 그 각자 독특한 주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발표하러 나올 때 의상도 그에 맞는 컨셉으로 입고 나오면 어떨까.
아유,
그러니까 선생님이 저기 소녀 느낌 지금 감성 있으시니까 약간 소녀 느낌으로 옷을 입고 오셔. 여기 빵 딱 여기. <laughs> 여기는 청산도 학생들 몇 명 데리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왔습니다 이러면 점수가 팍 용지다 팍 그러면 그러면 그 애들이 막 수줍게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차비가
막 이렇게.
아.
남산
<laughs> 팬클럽처럼, 팬클럽처럼.
남산에서 섭외. 남산에서 청년 학생이라고.
진짜 피켓 들고 오면 좋겠다.
거시기 흥신소의 요소가 저는 더 명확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언뜻 보면 예를 들면 김대중 아저씨나 <laughs> 다른 분들이나 이미 문화적인 어떤 요소들이 많이 이제 다 돼 있고 그런 것들이 익숙하신 거야. 근데 거시기 흥신소의 그 주 타겟 대상이 저는 누구라고 생각하냐면 약간 소심한 청년이야. 그러니까 문화 쪽에서 막 활발하고 이렇게 <laughs> 하고 있는 애들이 아니라 나 직장 생활 때 바빠. 아니면 나 뭐 이렇게 되게 소심해가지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일반 소심한 청년들이 저런 문화의 난장이나 이런데 자기 걸 가지고 이게 참여할 수 있는 장을 거시기 흥신소가 나중엔 이제 계속 열어주는 거죠.
안성댁 빵공장은 재가정 없는 시골, 시골에 어, 빵 만드는 공간을 만든다. 청소년들하고 결혼 이주 여성들이 정말 필요할 거다. 이 공간이. 어, 소소한 잉여 농산물을 우리가 담당해 줄 수 있다. 사랑방 역할을 하겠다.
사실은 피티는 자기 언어의 방법에 맞춰서 가는 게 피티예요.
이런데.
예,
그러니까 피티는 되게 세련됐어. 근데 내 언어는 되게 사투리가 투박해.
예,
그러면 이제 피티가 너무 이게 괴리감이 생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말을 이런 방식으로 잘 하는 사람은 피티를 되게 이미지를 중심으로 간다던가 아니면 영상을 넣는다던가 아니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시나 처음에 원래 피티 하셨을 때는 작품 들어오셨잖아요.
예, 예.
그 이유가 뭐냐면 선생님스러우신 거예요.
거시기 흥신소는 개인적으로 관심이 많았던 사업이었어요. 그 이제 최지만 선생님이 광주에서 그 청년 네트워크적인 부분도 많이 하고 계셨고, 실은 저희 이제 광주에서 참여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뭔가 전남에서 뭔가 그런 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남신 선생님한테 자꾸 그런 쪽으로 유도를 계속 했어. 그러면 순천 쪽에서 하면은 아, 전남재단 직원들 젊은 직원들 많다. 그러면 목포 지소처럼 이렇게 곳곳에서 실은 아까 방금 네트워크 약간 보여줬는데 실은 그거예요.
음.
벌써 네 개의 어떤 그룹들이 마, 만들어진 거잖아요.
우리 거시기 흥신소는 우리 안에서도 이미 네트워크가 구축돼가지고 도와주고 있다. 서로 상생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할 수 있어요.
그러지, 그러지. 응, 응, 응.
그렇게까지 결과를 낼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작아지고 저희 이번 주 행사 결과까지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걸 좀 더 축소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음.
하나만 딱 메인 잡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아, 청춘의 꿈을 실현시켜 드립니다. 실현시켜 드리기 위한 뭐 흥신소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마 저번에 그 멘토링 갔을 때 현장, 현장 방문에서는 이제 정미영 선생님이 여러 가지 해야 될 것들을 너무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은 오래 이것을 다 얘기를 할 수는 없고 할 수도 없다면 저는 그냥 지금 꿈을 실현시켜 드리는 그 사례들을 그 다양한 사례를 늘려나갈 수밖에 없겠다라는 게 저는 이제 핵심인 거예요.
오늘도 아침에 <laughs> 갔다 왔는데 그래서 아까 사십 분 동안 만든 거예요. 그래서 뒤에 마무리가 못했어요.
진짜
오, 능력자.
네.
대단하다.
피티의 신이래, 피티의 신.
대단해.
능력자.
피티의 신이네 진짜.
그래서 저희 이제 거시기 흥신소 이렇게 해가지고 아닌 밤중에도 멈추지 않는 의뢰가 되었습니다. 밤에 정말 의뢰를 저희가 했어요.
음.
어, 글씨 잘 나온다.
음.
왜 거시기 흥신소가 필요한가 해가지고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음.
그래서 저희는 저번에 봤지만 발표하신 분들은 처음 보니까 그래서 청년들의 사회에 많은 이슈가 있는데.
음.
사실 가장 그때에 맞는 자기 스타일대로 그 매력을 하되 대신에 그 피티가 가장 내 입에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피티하고 이렇게 좀 뭐야 말하고 이렇게 따로 가는 방식이 아니라 가장 말을 먼저 해보고 사실 피티를 뒤에 붙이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원래 피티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왜 잡수가 그 피티를 하면 <laughs> 왜 그 이미지 메컷으로 이렇게 딱 풀어나가냐면 내 언어에 가장 방점을 찍는 그냥 딱 이미지만 보여주는 거예요. 구, 구태연하게 시각을 뺏기지 않는 거야.
음.
나를 봐라. 피티를 보지 말고.
나를 봐라. 음.
그것이 이제 핵심인 거죠.
음.
두 번째 새로운 시도는 우선 태교에서 가장 가까운 당포 마을에서부터 첫 번째 모임과 어, 궁여지책으로 이제 이모작에 대한 첫 번째 모임, 두 번째 모임을 통해서 주민들과 함께 이모작. 오, 성과가 너무 많구먼.
아,
알차.
잘 피티로 잘 정리해주면 되겠네요. <laughs> 그 다른 걸 다 떠나서 원래 계획대로 될 수는 없어요. 되게 힘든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선생님이 그 과정에서 이걸 어떻게 성찰로 받아들이고 그걸 이제 이어갈 것인가. <laughs> 근데 이제 그나마 선생님께서는 그것들을 또 잘 이해하시고 다시 그 현실적인 부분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좀 애쓰셨던 것 같고, 저도 그 공간 갔을 때 참 좀 신기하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왜, 왜 어떤
저도 발표한 내용을 사실 보통 요약해가지고 몇 번 연습을 하거든요. 시간 맞춰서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특히 저는 십 분, 십 분을 맞추는 게 너무 힘든데 칠 분 하시려면 정말 요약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연습이야, 연습이야, 연습. 발표는. 어.
정말 요약.
아, 예, 예.
왜냐면 하다 보면 말이 길어지니까요.
페이지도 많이 만들지 말고.
네, 페이지도 많이 만드지 마시고.
음.
그 연습을 십팔 일까지 몇 번이고 하세요.
예, 예.